김 매니저, 이번 달 안전 포스터 제작해서 보고해줘요.
네, 알겠습니다, 소장님. 포스터는 어떤 컨셉으로 작업하면 될까요?
뭔가 화려하지만 심플하게. 뭔 느낌인지 알죠?
네?
이거는 간단한 거니까 오늘 중으로 해서 제출하도록 해요.
네, 일단 알겠습니다. 화려하지만 심플하게가 대체 뭔 소리야? 소장님, 지시하신 포스터 작업 완료했습니다.
아니, 이게 아니지. 뭔가 금호건설스러우면서도 좀 더 트렌디한 느낌으로. 좀 잘해봐요.
음, 이게 뭔 소리야 대체. 네, 알겠습니다. 소장님, 다시 제작해서 가져왔습니다.
김 매니저, 이 정도밖에 못해요? 다시 해서 가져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어, 김 매니저.
어, 전기업체 사장님.
우리 이번 달 공사비 좀 정산해줘.
네? 아니, 공사가 안 끝났는데 돈을 어떻게 줘요?
아니, 지금 손해가 너무 막심해서 공사를 못하겠어. 공사한 데까지만 해서 정산 좀 해줘.
아니, 도중에 공사를 포기하시면 어떡해요?
아, 그런 건 모르겠고 다른 업체 구하든 알아서 하고 이번 달까지 정산 좀 해줘.
네, 사장님, 잠시만요. 어디 가요?
어, 매니저님.
아, 과장님. 아까 제가 보낸 엑셀 파일을 확인하셨습니까?
매니저님, 내가 조언 하나 합시다. 그 아까 보낸 메일은 잘 확인해 봤는데 너무 엑셀 그 function? 그거 너무 쓰지 마세요.
네? 데이터 양이 얼만데 function 없이 어떻게 해요?
원래 편리할수록 위험성은 증대하는 법입니다. 아까 자료 보니까 계산기 있던데 그걸로 계산해서 바로 보내주세요.
어, 그걸 다 손으로 하라고? 예, 사장님.
어, 김 매니저, 돈 언제 줘?
아니, 사장님.
어, 이번 주 내로는 돈 빨리 줘야지.
사, 사장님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예, 소장님.
여보세요? 김 매니저, 포스터 빨리 제출해야죠. 도대체 언제 줄 거야?
아직, 아직 정산이 안 끝나가지고.
그런 건 난 모르겠고 얼른 해서 갖고 와요.
김 매니저, 김 매니저, 계산하라니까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?
어, 저 지금 협력업체 정산 포스터 제작해야 되는데?
정산 포스터가 뭔 소리야? 헛소리 하지 말고 얼른 계산해서 갖다 줘요. 아, 물론 계산기로.
음, 재밌네.
오.